계룡에는 그, 어, 그 삼군 본부가 있고 또 논산에는 논산훈련소, 국방, 어, 대학원, 그리고 또 항공학교 등 그, 어, 국방 관련된 그런 인프라들이 많이 어, 있지 않습니까? 네. 거기에다가 지금 앞으로 그 미래의 그런 어, 국방을 대비하는 그런 시설이라든가 아니면 기관들이나 아니면 산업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어, 그 지금 기존 육군 어, 상군본부하고 훈련소하고 어, 각종 인프라가 구축된 그런 그 어, 계룡과 논산에 위치해야 된다 하는 게 저희 그런 어, 당위성이고요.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지금 저희가 이 국방 국가산단을 이십육만 평이 이제 어, 다음 달이면 이제 지정을 눈앞에 두고 있거든요. 그래서 두고 있고, 그리고 또 앞으로 그 국방과학연구소의 그런 그 산하기관인 어, 국방 어, 미래, 어, 미래기술연구센터 같은 경우 이천삼십 년까지 약 삼천억 들여서 하거든요. 그래서 에이아이라든가 아니면은 뭐, 어, 이 뭐 군사 배터리라든가 뭐 여러 가지 다양한 그런 부분들을 지금 집어넣으려고 그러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앞으로 미래에 우리가 설계하는 이런 그 국방 클러스터와 이 부분은 제대로 이루어질 것이다. 그리고 또 하나는, 어, 그 윤석열 대통령의 지방 칠 대 그, 어, 공약 과제 중에서 또 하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, 어, 저는, 어, 또 이웃의 이제 대전과 연계해서 좀 함께 국방 클러스터화를 제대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어, 충남이 계룡에 상군 본부가 있고, 그 다음에 또, 어, 지금 국방대학원, 또, 어, 또 항공학교, 또 훈련소 이런 부분들이 있고, 바로 이웃에 또 세종에는 그, 어, 국방과학연구소가 있지 않습니까? 대전에는 그 대덕연구단지나 아니면 지금 방위사업청이 또 들어오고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군에 관련된 큰 인프라들은 대전, 세종, 충남에 집중되어 있다. 저희는 이 클러스터화를 할 수 있는 명분도 있고 또 당위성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인프라적인 그런 측면에서 제일 유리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
네.
이십육만 평을 지금, 어, 지정을 받, 받아서, 어, 지금 개발을 하려고 그러는데, 이제 엘에이치하고 지금 이제 뭐 개발하는 그런, 어, 계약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다 이루어졌거든요. 그런데 이십육만 평 가지고는 부족해서 추가적으로 지금 이 백만 평 정도를 같이 붙여서 해 더 시너지 효과가 있겠다 싶어서, 어, 지금 저희가 지금 그, 어, 이 사업 타당성 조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문제가 이루어지면은 이십, 이십육만 평과 같이 이어서 이 백만 평을 좀 개발을 해서, 어, 일단 그, 이 국방 관련, 어, 어, 산업들을, 어, 유치를 하려고 합니다. 에이디디 산하 미래기술연구센터 이 부분은 사실은 그 에이아이라든가 뭐 이런 건 실증센터의 그런 개념이거든요. 네. 어, 그러다 보니까 어, 그게 두게 되면은 그 관련 산업들 한 육십여 개 정도가 고마줄기처럼 이렇게 따라오는 그런 그 효과가 있거든요. 네. 그래서 그 부분도 이천삼십 년까지 어, 진행하기로 해서 어, 내년 예산에 이미 그 이 설계비들이 진짜 정부 안에 반영이 돼 있습니다. 네. 사실은 이제 대전하고 그래서 서로 간에 뭐 경쟁한다든가, 어, 또 그 와중에 서로 간에 갈등을 야기하는 것보다는 함께 이, 어, 국방산단이든지 국방클러스터와 이 문제에서 같이 접근하자 해서 사실은 이 엠오유 체결을 했거든요. 네. 그 이유는 뭐냐면은, 어, 대전에 가지고 있는 알앤디라든가 아니면 국방 관련해서의 그런 제첨단이라든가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는, 어, 대전에서 주로 뭐 소화를 많이 하고, 네. 거기에서 이 그, 그, 이 도출되는 그런 그 이 생산이라든가 아니면은 이런 부분들은 우리 논산에서 맡고, 네. 또 논산과 이 지금, 어, 대전의 방위산업 관련된 그런 그 이 알앤디 기능하고는 지역이 같이 붙어 있는 데거든요. 네. 그렇기 때문에 행정구역상으로 꼭 이렇게 나눌 필요가 없이 아, 같이 큰 틀 속에서의 그 시너지 효과, 효과가 일어나게 아, 가는 것이, 어, 적합하다. 그래서 윈윈을 하는 게 적합하다. 각 기관들이, 어, 같이 그 이 집단화해서 있다 보면 뭐 서로 간의 정보 공유라든가 뭐 여러 가지 그런 측면에서 저는 시너지, 시너지 효과가 일어날 것이다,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.
공, 공기관 일 차에서 어, 큰 그런 대형 기관들은 다 지금 뭐 떠났기 때문에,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처음부터 똑같은 상황 속에서 한다면 후발주자로서 어, 이건 불합리하다. 아, 그렇기 때문에 이 저기 어, 스포츠의 드래프트제 마냥 우리한테 먼저 어, 우리가 원하는 그런 어, 공공기관을 어, 적어도 칠, 팔 개, 어, 일곱, 여덟 개 내 열 개 정도는 주고 어, 나머지 부분 가지고 어, 지금 혁신도시들 기존과 새로 혁신도시 된, 지정한 대전과 추-, 추-, 충남을 똑같이 그 배분을 해라. 먼저 우리한테 드래프트제 형식으로 먼저 지정을 하고, 그래서 정부한테, 지금 대통령한테도 뭐 말씀드리고 총리한테 말씀드리고 각 부처 관련 기관한테 말, 말씀드렸는데, 어, 뭐 백 퍼센트 확답은 지금 뭐 듣지는 않았지만은, 어, 제가 주장하는 드래프트제 이 부분은 어느 정도 뭐 상식적이고 이해가 있다, 이제 이해가 된다 하는 이런 인식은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국방부 입장에서는, 어, 이 지방, 지방으로 내려가, 연구원은 지방으로 내려가게 되면은 사실은 그 아주, 어, 좀 그 훌륭한 인재들을, 아, 어, 사실은 구하기가 좀 힘든 그런 뭐 어려움이 있다, 뭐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. 알앤디 그런 그 국방 관련해서 알앤디 기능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는 어, 대체 카이스트도 있고, 그 다음에 또 연구단지들도 있고, 그 다음에 충남대를 비롯해서, 어, 우수한 대학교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저는 큰 문제가 저는 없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. 그리고 또 두 번째로는 국방 관련 선단에서는 요 이윤 이런 부분들을 보다도 이런 사기업하고 다르게 국가에서 얼마만큼 그 연구원들을 그 이 저기 자긍심을 갖게 하고 또 얼마만큼 지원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인재풀 구하는 부분은 큰 문제가 없다 이렇게 봐요. 이런, 이런 문제는 국가에서 책임을 져야 되는 거예요. 국가 예산으로 국가의 책임을 져야 되는데, 어, 이 부분이 그 국가에서 그 책임을 제대로 지지를 않으니까 사실은 각 도, 그 다음에 시군 기초단체들이, 어, 어, 이 매칭을 해서 이, 이 지원을 하다 보니까 각 시도마다 전국적으로 각기 다 저 틀리고, 그 다음에 또 충남 도내에서도 시군마다 다 틀리거든요. 국가를 위해서 참전하는 건 똑같은 거 아니에요. 똑같은 상황이기 때문에 어, 저는 이 부분이 그, 이, 저, 일률적으로 저는 동등한, 동등하게 저는 지급이 돼야 된다 생각을 갖고 있거든요. 어, 저는 이 사십만 원 내외 선에서 좀 맞춰야 되겠다 생각을 하거든요. 백육십억 가까이가 내년에 당장 소요되는데 이건 해야 되겠다. 어, 국가를 위해서. 이 국가유공자들한테는 그런 그, 이 금전적인 이런 그, 뭐, 이런 지원도 저는 중요하지만 가장 큰 문제는 그분들이 그, 이 국가를 위해서 내가 헌신하고 희생했다라는 그런 자긍심을 갖게 해야 된다. 그리고 또, 어, 우리 국민들은 그분들에 대한 그런 그, 이, 그, 늘 그, 이 헌신과 희생에 대한 이 고마움을 갖고 있어야 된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그, 이번에 제가 처음으로 좀 전국적으로 처음으로, 어, 이, 저기, 어, 보훈카드를 만들었습니다. 제가 보훈카드를 지금 실행을 하고 있는데요. 생필품 이런 분을 할인하는 이런 제도를 도입했거든요. 올 연초부터 실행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그게 얼마 되지는 않지만은, 약간 그, 어, 그, 이 유공자들한테의 그런 그, 어, 희생과 헌신에 대한, 어, 우리 사회나 국가나 아니면 우리 국민들이, 어, 고마움을 항시 저, 갖는, 어, 그런 자세, 그런 마음이 필요하다. 그리고 또 그분들 입장에서는 그 얼마 혜택을 많이 그냥 받지 않더라도, 어, 국가와 국민이 우리를 잊지 않고 있구나 하는, 음, 그런 속에서의 자긍심, 그 다음에 명예, 아, 이런 부분들의 적인 측면에서 저는 아주 긍정적이다 이렇게 봐요.